어우 쉣. 근데 이거 소리 너무 큰데? 뜨르르뜬. 끝나고 줄일게요. 죄송합니다. 방송 뉴비라서 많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이 절 채워주세요. 아시겠죠? 와, 방금 멘트 존나 달달해. 아니 이거 소리 너무, 아니 이거 뜨드드든 이거 소리 너무 큰 거 같은데. 팔로우 그만해! 뜨르르뜬 뜨르르뜬 뜨르르뜬.
못 잡는 거야, 이거.
잠깐만 님들아, 팔로우 밴할게요. 팔로우 제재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소리 이거 너무 기갱이에요. 내가 이 그 프로그램을 처음 사용해가지고 밀렸었나 보다. 인식하는데 좀 걸렸나봐.
응, 맞.
애가 낯가려서. 제가 투네이션이라는 걸 처음 써보거든요. 애가 낯가리나봐. 이제야 좀 이거 작동하는 것 같아. 형, 나 이거 6 바로 되는 타이밍에 한번 찔러줄 수 있어? 형 이거 미드 풀 7분 55초에 돌거든? 이래? 이거 지금 바로 한번 찔러주면 좀 고마울 것 같긴 해.
가는 중. 걔 노플이야.
잡은 것 같아. 아, 킬딸.
그래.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 피 좀 없는데?
나 근데 이거 못 가줘, 나 못 가줘.
나 갔어. 나 갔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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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잠깐만. 아, 이거 나 스턴 맞으면 가는데.
한테 오는 건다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개꿀! 개꿀! 잠깐만, GFP까지 얼마 남았지? 오케이, 오케이. 각성까지 400원. 각성까지 400원. 형, 이거 미드 한번 찔러볼만 하긴 해. 나 점화 돌았어. 잡았다. 나이스 컷! 깔끔했다. 나 GFP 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 사람 딩거이 신인데. 아, 닉네임이 딩거이 신이네?
이거 신이다,
아, 나는 닉네임 아리 신 하려다가 뭔가 유치해서 안 했는데. 잘하니까 좀 괜찮아 보이네. 잘하니까 뭐 딩거이 신 이런 것도 좀 괜찮아 보이네. 잡았어. 뭐야?
그렇지.
빵태야! 빵태! 빵태! 아!
죽었는데?
형이 걸러가. 내가 열로 쪼일게.
찔러 왔네.
와, 씨. 아, 좀 주지. 아, 근데 왜 이렇게 우리 팀 이상하냐? 형, 쟤네 싹 다 차단하고 한 판, 2판 깔끔하게 이겨보자. 이 판 빠르게 쌍둥이 그림자 뽑아야겠다. 뭐야, 이걸 온다고?
와, 이거 5명인데? 와우.
일단 이래 잡았긴 해.
네.
이거 볼까? 이거 볼까?
아, 에반 거 같은데? 지금? 피 너무 없어. 우리 징크스도 없어.
아씨, GFP 이게 안 맞네.
어! 아, 씨.
아, 뭐야, 이거.
Oh, shit. 무슨 일이야.
타워 3개. 타워 3개.
이거 놔줘라.
아, 나이스.
아, 개꿀.
타워 3개. 야, 존나 세.
비. 야, 잠깐, 타워, 뭐야!
야, 야, 야.
나 죽을 뻔했어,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야, 그거에 당했어.
뭔데? 와, 딩고 딜 뭐야? 와, 선라바돈인데, 이 사람? 제정신인가?
개멋있어.
잠깐만, 아, 이 판 땡겨 써야겠다. 도란 팔고, 이거 팔고, 쌍둥이 뽑고, 바로 이득 봐. 이거 캐틀 수은 뜨기 전에 우리가 해야 돼. 쌈각 본다. 형, 이거.
그러지?
맞았는데? <laughs> 맞는 소리 났는데?
근데 일단, 응. 손 빠졌다.
도망가! 잠깐만, 나 궁 돌아. 나 지금 playmaking 한번 할게. 아, 지금 하지마, 지금 하지마, 지금 하지마.
아, 나 지금 못해요. 어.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고. 이거 잘라. 뿌려놨다잉, 슬로우.
와, 근데 딩고 너무 세다. 2대3이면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판테온 캐틀 잡아, 제한 먹었고. 불리할 때 이런 교환이면, 잠깐만. 갔는데, 그거.
아, 씨. 아, 징크스 왜 위로 쭉 빼? 나 얘가 좀 도와줄 거 생각하고 <laughs> 깝쳐본 건데, 아. 근데 이거는, 이런 판은 어차피 무난하게 가면 지니까 우리가 좀 무리수 던져야 돼. 쟤네 바로 먹었는데? 뭐야?
응. 근데 바로 느낌이 있긴 했어.
아, 진짜 이거 핑 찍는 애들 역겹다.
응. 핑도 잘랐어.
아, 서렌 치지마 좀 열심히 하는 사람 힘 빠지게.
그건 있어.
뭐 해줄 게 없어, 지금.
아이,
아.
템 팔았어.
피해주고.
오, 나이스.
아, 이제 하지, 이 정도. 오, 잠깐, 캐틀 너무 따가워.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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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챙겨왔어.
슉! 슉! 오케이, 나이스. 아, 잠깐만, 얘 템 팔았다. 아, 다시 사네? 와, 이거, <laughs> 잠깐, 킬 좀 먹었다고 템, 그냥 바로 다시 사네? 쓰레기다.
캐틀 no spell.
No spell이라고? 방금 빠졌어?
어, 다 빻어, 방금.
오케이, AD, AD 2740. 27분 40초 안에 걸자, 우리가. 걸어야 돼, 그냥 어거지로. 어쩔 수 없어. 얘네 이거 3차 칠 때 걸자. 내가 그림자 먼저 뿌릴게.
아, 얘네 안 오네.
안 친다.
너무하네.
바로, 왔다, 왔다.
왔어?
캐틀 앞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더 깊숙이 들어오면 걸게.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
가기 좀 애매하긴 해, 이거.
맞아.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이렇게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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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래시 풀. 이거 한번 빼야 될 것 같은, 오.
이거 잡아, 잡아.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더 따라가는 거, 뭐야.
이거 더 가는 거 에바 아닌가?
이거 맞아?
되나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와.
엥?
어, 잠깐.
잠깐만. 헤드샷 뭐야? 오우, 씨. Good.
2950.
일단 불리한 상황이니까 킬 먹으면 나쁘지 않아. 뜨르르뜬. 일단 시야 확보 한번 할게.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야, 이거 아리 날씬해서 이거 뚫을 수 있을 텐데.
바로 쳤다.
아, 안 되네.
지금 피, 몇 피요? 8천? 나 도착은 해. 가자.
나이스!
먹었다. 싸우면 안 될 것 같지 않니?
너무 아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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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설명이 있어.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파밍해, 파밍해. 오케이, 용 줄 거 없고, 파밍해.
이거 딘거 잡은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판테온!
왜 판테온이야?
어?
왜 판테온이야?
아, 형은 당연히 믿고 있으니까. 형이 잘하는 거는 뭐 나는 당연하다 생각해. 오케이, 오케이. 공허의 지팡이 나온다.
진짜 이거 킹만한데?
아, 진짜 할만해, 진짜 할만해. 그냥 점멸 없는 애들 위주로 노리자. 탈리아 풀 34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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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강타로 뺐거든, 다시?
잘랐어? 뭐야, 얘 어디 갔어? 나이스.
잡았어. 이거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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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깊게 볼게, 깊게 볼게.
가나? 깊게 간다, 나 간다? 아! 까비! 쉽게 죽진 않아.
사이로 뿅? 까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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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오, 쉣, 뭐야, 이거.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와.
아니, 아니, 뭐 맞았어?
쉣인데?
형, 징크스 버릇 나빠져.
와, 딘거 저거 뭐야, 저거.
그런 거는 맞으라 해. 잠깐, 빼야돼, 빼야돼. 이거 쭉 빼야돼.
억제기 주자.
아니, 이게 안 맞. 아, 엉, 엉! 이거 줘야 돼. 잠깐, 이거 징크스 각 나오나?
아니, 할만한데?
징크스 짱? 잠깐만, 잠깐만. 가.
딘거의 신.
딩거이신!
딘거의 신 노플.
딩거이신 죽여! 죽여, 이 새끼!
딘거의 신 노플. 딘거의 신 노플.
딩신 죽여, 이 새끼. 어? 잠깐만.
너무 건방진데? 나도 건방져.
어? 뭐야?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거죠?
Q를 맞고 W를 맞았더니 죽었어요.
<laughs>
뭐죠? 야, 와, 주문 매듭 구슬 딘 거 뭐야?
증거의 신이야.
와, 딘거의 신인데 이 사람 진짜? 나 이런 딘 거 듣도 보도 못했어 진짜. 처음 봐. 이거 바론 1분이니까 나 top 쪽에서 사이드 돌고 있을게. 엥? Are you serious? 잠깐만, 일단 그림자 살짝 뿌렸어.
아, 이거 지키려고. 지켜봐.
아, 오케이, 오케이. 시야 먹자, 시야 먹자. 응? 궁뱀 게이득.
나이스.
1회 노궁. 잠깐만, 나 이거 뭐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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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얘 바로 쳤어, 바로 쳤어. 바로 먹었어. 이거 캐틀 문다?
죽여! 우리 팀!
캐틀 쏜다.
화이팅! 우리 팀!
여기, 여기, 여기.
Nice, nice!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Mid, mid. 야, 이대로 mid 가면 끝낼만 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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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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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끝내, 게임 끝내.
달려! 오빵! 오빠 달려!
아, 이거 게임 끝내, 게임 끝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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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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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Nice, nice. 이거 끝내만한데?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20초, 20초!
이거 끝냈어, 끝냈어.
20초!
내가 들어가야겠다.
20초, 20초! 20초! 어? 에? 잡았다, 잡았다!
잡았.
와!
아, 지렸다.
League of Legends is mental game. 오케이. 보여줬다. 유튜브 각 on. Holy shit. 아, 우리 듀오 클래스 입증했다, 이거.
강타의 신. 이제.